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47절부터 있는 말씀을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 13번째 시간이고요. 방금 읽어드렸던 본문의 말씀, 바로 예수님께서 첫 제자를 부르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한 시간 은혜 나누겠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요. 한 재미난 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아이의 엄마라면 웃어야 할까요? 울어야 할까요? 개구장이 둘째 아들은요, 어릴 때부터 요란스럽고 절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칭찬해 줄 만한 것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나오면서 청소를 말끔히 해놓고 나온 거예요. 편해진 만큼 당연히 칭찬을 해주었지요. 그것이 내 아이가 받은 유일한 칭찬이었나 봐요. 그 다음부터 제 아이의 장래 희망은 청소부가 되었어요. 학급에서 엄마들 모임이 있었는데 아이들 사물함마다 장래 희망이 적혀 있었어요. 판사, 변호사, 의사, 대통령. 그런데 한 아이의 사물함에는 청소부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엄마들이 웃을 때 저는 한 수 더 떠서 귀엽다면서 손뼉치며 따라 웃었는데 그 사물함의 주인공이 제 아들 창우였어요. 그 다음부터는 귀여운 게 아니라 답답함이었지요. 공부를 못해서 그러는 줄 알고 공부 좀 시키자 해서 영어학원을 보냈어요. 며칠 후 우연히 일기장을 보게 되었는데 영어 공부를 죽도록 열심히 하겠다네요. 내심 웃으면서 성공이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일기장의 마무리가 저를 기절시키고 말았어요. 그렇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미국 빌딩의 청소부가 되겠노라고.
창우는 학교가 끝나면 파김치가 되어 돌아와요. 제 반 담임 선생님은 물론이고 옆반 선생님까지 창우야, 창우야, 훌륭한 청소부가 되기 위해서 연습해야지. 그러면서 매일 이반 저반 어지러운 신발장 정리는 물론이고 아이들이 싫어하는 구석구석까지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를 지칠 대로 하고 돌아옵니다. 저는 답답했던 마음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자기 일을 저렇게 힘차게 한다면 반드시 인생이 행복할 거라고요. 칭찬 한마디에 청소가 기뻐진 아들. 그래서 못난 엄마는 깨달았네요. 칭찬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살린다라는 것을요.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서 세상의 일꾼이 되도록 하는 일. 말의 씨를 잘 뿌리는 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 중에 대단히 중요한 것 하나가 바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인정을 받게 되면 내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하시는 동안 한 사람을 칭찬해 주셨는데요. 그 칭찬을 받은 사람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오늘 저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에 바로 나다나엘을 칭찬해 주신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도 칭찬받는 사람, 주님께 인정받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나다나엘은 빌립의 안내로 예수님께 나온 인물입니다. 그가 예수님께 나올 때에 그를 보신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는데 그 부르실 때에 그 사람의 됨됨이에 대해서 표현한 것은 나다나엘이 유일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을 보시자마자 이는 참 이스라엘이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스라엘 사람을 부르는 용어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히브리인, 유대인, 이스라엘인.
우리는 흔히 이 세 의미를 다 똑같은 의미로서 사용하지만 사실은 이 각각 조금은 다른 의미와 다른 강조점이 있습니다. 당시에 히브리인이라고 불렀을 때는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통과 유구한 역사를 강조할 때 그 사람을 히브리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유대인은 어떤 의미였냐면 사마리아 땅에 살지 않고 유대 땅에 산다라는 의미로 지역을 강조할 때 유대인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인이라고 표현했을 때는요, 그 민족의 신앙을 강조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본 다음에 이는 참 이스라엘인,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에는 이 나다나엘의 신앙을 인정해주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이 최초로 등장한 것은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씨름할 때였습니다. 약 2000년 전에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셨던 그 동일한 주님이 지금 나다나엘을 보면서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신 후에 그 이름의 성취를 나다나엘에게서 발견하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의 그 신앙을 인정해 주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이라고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었는데, 그렇게 바꾸어 주신 예수님께서 약 2000년이 흐른 다음에 나다나엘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이스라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지 그 모습의 성취를 보고 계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면서 야곱을 생각하셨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요한복음 1장 51절에도 우리 통해서도 알 수 있지요. 예수님께서 믿음을 고백하는 나다나엘에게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바로 창세기 28장 12절에 야곱이 베델에서 꿈꿀 때 보았던 그 사닥다리 장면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사람 진짜 야곱, 진짜 이스라엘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나다나엘의 어떤 모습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러한 칭찬의 말을 하게 하셨는지 오늘 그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신앙의 ABC, 바로 신앙의 기초되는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나다나엘은 말씀 속에서 예수를, 바로 메시아를 만난 사람입니다. 말씀을 깊이 상고한 사람이지요. 빌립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흥분해서 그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쁨 중에서도 나다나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이 기록한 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바로 빌립과 나다나엘이 평상시에 기록된 그 성경 말씀을 얼마나 서로 상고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성경 말씀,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연구하는 자에게 메시아는 만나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베드로후서 1장 19절과 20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예언, 확실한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직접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신성의 모습으로 변화된 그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본 것보다도 더 확실한 것이 바로 말씀 속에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 바로 샛별 되신 이 예수님이 떠오르기까지 여러분 말씀을 주의하고 계십니까? 계시록 22장 16절 광명한 샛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여러분 말씀을 열심히 상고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성경을 펼쳤을 때 언제 가장 행복한가? 물론 내가 가장 필요되는 말씀이 탁 눈에 띄일 때 가장 행복하지요? 그런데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을 펼쳤었는데 생각지 못한 신사임당과 눈이 마주쳤을 때에 그때 가장 행복하다고요.
여러분은 언제 행복하십니까? 말씀 속에서 그 말씀의 의미가 깨달아질 때에 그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느끼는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바로 나다나엘과 빌립이 말씀을 통해서 늘 상고했던 기록된 말씀을 상고하여서 바로 기록된 그 말씀과 일치하시는 메시아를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에 늘 빠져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나다나엘은 기도로 메시아와 교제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다나엘은 자신은 처음 예수님을 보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알아보는 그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다나엘은 아주 자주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했습니다. 시대의 소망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밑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에 빌립이 그의 은신처를 발견하였다. 저들은 무성한 나뭇잎으로 가리어진 이 격리된 장소에서 종종 함께 기도하였던 것이다. 나다나엘은 그의 기도처에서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바로 먼 옛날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씨름하여 이스라엘이 되었던 것처럼 여기 참 이스라엘 사람 나다나엘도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끊임없이 주님을 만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은 결국 우리 자신과 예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이 교단은요, 철저하게 개인의 신앙적 체험을 중요시하는 교단입니다. 우리는 결코 목회자의 설교에 우리의 구원을 걸고 살아가도록 가르치는 교회가 아닙니다. 개개인이 바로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교단입니다. 우리 각자가 이 바로 무화과 나무 아래 이 기도의 은신처를 마련하고 예수님과 정말 깊은 대화의 시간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기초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나다나엘은 성령의 인도 속에서 살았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메시아를 사귀고 있던 나다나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셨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그를 알아보자 그도 금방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깨닫고 예수님을 향하여 곧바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빌립과 나다나엘은 여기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다 끝나갈 때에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 도상에서 그때에 비로소 뭐라고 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도마는 언제 그랬습니까? 부활한 예수님의 그 옆구리에 손을 딱 집어넣은 다음에 그러고 나서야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처음 보자마자 그를 주님으로서 고백한 것, 그리스도의 신성을 고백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는 최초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믿음을 고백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예수님을 주, 구주라고 시인하는 것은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는 바로 이 일은 성령의 역사로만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이 함께하는 자만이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복음에 보면 바로 그 예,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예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라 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시므온은 그 암흑과 같은 시기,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볼 수 없는 그 시기에 예수를 알아보고 그리고 구원을 눈으로 확인하고 구원을 맛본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가 예수를 그 모세와 아니 요셉과 마리아 그 부모의 그 초라한 행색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아이가 정말 메시아라는 것을 알 수 있었나요? 바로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 위에 함께 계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예수님과의 첫 만남에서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나다나엘과 같이 여러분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기를 원하십니까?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다나엘과 같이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가졌던 믿음의 후계자로 인정받기를 원하십니까? 기도로 예수님과 교제하기 바랍니다. 예수를 우리의 주시요 그리스도로 믿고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까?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거룩해짐으로 성령이 거하는 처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대의 소망이에요. 인간적인 권위의 지도를 신뢰하는 한 아무도 진리에 구원하는 지식을 얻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나다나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연구하고 성령의 깨우쳐 주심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던 나다나엘을 보신 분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도 보실 것이다. 빛의 세계에서 내려온 천사들은 겸손하게 하늘의 지도를 구하는 자들 가까이에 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 성령이 늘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정말 야곱이 경험했던 것처럼, 나다나엘이 경험했던 것처럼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기 위하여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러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정말 단순한 기별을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저는 제 안사람이 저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목회자라 돈을 많이 벌어다 주기는 글렀고요. 저는 타고난 기질이 무뚝뚝합니다. 그리고 게을러서 가사일도 제대로 도와주지 못합니다. 집사람은 포기했습니다. 집사람이 청소할 때 저는 하는 일이 있습니다. 무엇일 것 같습니까? 집사람이 청소기를 돌리면 저는 발을 들어줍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목회자, 기도의 목회자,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목회자가 되기를 저희 집사람이 저에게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교제하던 시절에는 저를 잘 모르니까 저를 매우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 딸 지민이의 오빠 정도 되는 그런 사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목회자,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목회자, 성령 충만하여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목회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장로님들, 문제를 바라보기보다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들, 성령 충만하여 그 얼굴에서 예수님을 느낄 수 있는 따스한 장로님들, 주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끊임없이 말씀 속에서 자신의 소명을 찾는 집사님들, 교회 일에 열심히 봉사하기에 앞서 교회 곳곳에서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 손을 붙잡는 집사님들, 성령 충만하여 그 믿음 가지고 주님께 죽도록 헌신하는 집사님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한 말씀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말씀을 듣는 말씀으로 순결한 우리 학생과 청년들, <coughs> 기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가장 큰 멘토로 삼는 우리 학생 청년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주님 주신 사명 앞에 주님 없이 주저함 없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는 우리 학생과 청년들, 주님 사랑 가득 담아 예쁘고 순결하게 자라나는 어린이들, 정말 이러한 교회, 이러한 교회 구성원이 눈물 나도록 그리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중계동교회 성도님들이 바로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교회가 그렇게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며 한 예화를 들려드립니다. 이따금 가난한 백성들의 그 집을 예고 없이 방문해서 민심을 헤아리곤 했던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하루는 신실한 과부의 집에 찾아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과부의 신실한 믿음을 익히 알고 있던 이 여왕은 당신의 집을 방문했던 이들 중에 가장 명예로운 손님이 누구였는지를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과부는 망설임 없이 바로 여왕님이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대답을 기대했던 이 여왕은 조금 실망스러워하면서 혹시 당신 집을 방문했던 가장 명예로운 손님은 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아닐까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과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결코 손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항상 저와 함께 계시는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늘 동행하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며 호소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나다나엘의 모습을 통하여서 신앙의 가장 기본기가 되는 세 가지 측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신앙인의 가장 기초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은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은 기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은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시는 사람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거룩해지고 성령이 그 안에 역사하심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을 매일매일 만나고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바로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흘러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우리 이 교회가 날로 하늘 분위기로 변화되는 그러한 삶을, 위대한 삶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